네, 이걸로 이렇게 우선 져서 이렇게. 응. 살짝 많이, 많이 져서.
송편이 어떻게 유래된지 아십니까?
아니요.
저도 몰라요.
아, 이게 가루가 많아요, 제게 서영이 거보다.
똑같아. 쑥은 물이 조금 덜 들어가거든, 흰쌀보다. 많이 칠할수록 떡이 쫄깃쫄깃.
부드러워요? 아, 심폐소생술 안 돼요?
일어나세요.
송편 만들어 본 사람 있나요?
자꾸 얼굴이랑 다르게 드실래? 그리고 자꾸 땜빵하면 어떡해. 더 떼어야지. 그러니까 다 터지지. 그래, 이렇게 해서 어떻게 오물이냐? 뭐 이렇게 등치보다 이렇게.
어, 이거 뭐예요? 왜 믹스예요?
우리 상은 유니크해서 믹스야.
이건 뭐예요? 어머. 이거 닭꿀떡, 닭꿀떡. 이 친구의 이름은 코로나예요. 빨리 보여줘봐. 기괴한데 너무. 와, 진짜 고추다. <laughs> 뭘 만드는 거죠?
IBK.
자, 이걸로 그냥 케이크 만들어.
송편을 빚을 때는 중요한 게 있어요.
뭐예요?
정성.
네. <laughs> 뭐예요 이게?
네.
이게 어디 봐도 되죠? 오, 잘 만들었다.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? 아니에요. 오! 안 나. 송편 만드는 거 재밌어요? 재밌대요? <laughs>
작아서 잘 안 닫아지고 있는 송편.
누나, 딤섬이야? 딤섬?
응, 맞아요.
우리 상 끝.
코로나.
코로나. 이거 누가 만든 거야?
몰라. 원래 이거 진현 선생님이래. 얼른 찍어.
우와, 귀여워. 이거 뭐야?
<laughs> 이쁘다 만든.
이거 저희 상이 만든 거예요.
제일 잘 만들었더라. 야, 모양이 제일 송편다워.
칭찬받았다.
이모 이거 모양 잘 살려줘야 돼. 고추니까.
고추야. 오, 되게 예쁘게 만들었다. 이거 진이가 만든 건데 수지 언니가 이거 보고 코로나라 했어요. 송편이에요. 공룡. <laughs> 오, 귀여운데? 저희 상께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아니요, 아니요. 하나 더 끼고 있대요.
괜찮다.
예쁘다. 밤 송편.
뭐야? 디테일한 거?
어, 그래.